그렇게 도착한 안성의 한 정겨운 시골 마을. 공기 좋다.
사장님 안녕하세요.
아, 오셨어요?
네, 여기 뭐 키우는 농장이라고 해서 왔는데 뭐 키우는 곳이에요?
안에 들어가서 볼까요?
따라가면 되나요?
네.
어허, 그 어째 이 코너 출연하는 사장님들은 하나같이 처음부터 궁금하게 만드는지 몰라. 그냥 딱 대답해주면 되는데.
여기서부터는 방역복을 입고 들어오셔야 됩니다. 전시를 통해야지 들어갈 수가 있어요.
도대체 어떤 녀석이 살고 있기에 이렇게까지 철저하게 해야 하는 건지 더 궁금해집니다. 자, 그렇게 조심스레 들어가 봤더니, 와, 이게 다 뭐야? 잠깐만, 혹시 병아리?
얘네 병아리 아니에요?
아니에요. 이거는 오리 새끼예요.
네, 그렇습니다. 오늘의 주인공은 바로 오리입니다. 이야, 그나저나 이 녀석들 너무 귀여운데요.
얘네는 무슨 품종이에요?
체리베리라는 품종이고요. 원래 원산지는 영국산이에요.
그럼 지금 여기 있는 애들은 며칠 정도 자란 거예요?
지금 들어온 지 5일령 된 겁니다.
아, 5일밖에 안 된 애들이에요?
네.
오리는 새끼 때 특히 관리를 잘해야 하는 법. 하나하나 꼼꼼히 살피는 것을 보니 마치 사장님이 어미 오리 같습니다. <laughs>
오리는 며칠 정도 지나면 다 크는 거예요?
아, 요즘같이 보면은 한 42일이면은 오리가 다 커가지고 또 출하를 할 수가 있어요.
그럼 다 큰 오리도 여기서 볼 수 있어요?
아, 저희 그 다른 농장에 지금 출하 직전 오리가 있으니까는 거기 가면은 보실 수가 있어요.
오호, 농장이 여기만 있는 게 아니었군요. 자, 이곳에 곧 출하를 앞둔 성체 오리가 있다는 건데요. 빨리 보고 싶은데요. 역시 아까처럼 방역복을 입고 하우스 안으로 들어갑니다. 이야, 오리다, 오리! 그래, 우리가 아는 오리가 바로 이 모습이죠. 그나저나 니네 좀 시끄럽다. 야, 조용히 좀 해봐. 쉿, 조용.
오리 몇 마리 있는 거예요, 여기?
지금 요 동에만 한 3,000마리 있어요.
아직 가금류 소비량에서 닭고기에 밀리고는 있지만 점점 대중적으로 사랑을 받고 있는 오리. 오리는 저지방 고단백 식품이라 예부터 약용으로 사용했으며 불포화 지방산과 칼슘, 철, 인, 비타민 C와 B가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어 다이어트, 피부미용, 미세먼지와 중금속 배출, 그리고 동맥경화와 혈관 질환 등을 예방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기 때문에 남녀노소 가릴 것 없이 누구에게나 좋은 식재료입니다. 오리 사육에 있어 가장 중요한 건 바로 방역이라는데요. 틈만 나면 빗자루질을 하는 이유가 다 있다고 합니다.
지금의 농장은 청소라든지 청결하지 않으면 아이들이 질병 발생이라든지 또한 좀 여러 가지 문제가 생기니까는 저희는 항시 될 수 있으면 좀 깨끗하고 청결하게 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겨울이 들어오면은 저희 오리 농가는 그 AI 부분에 대해서 굉장히 그 신경이 곤두서 있기 때문에 그때는 그 외부 사람이라든지 전혀 뭐 만나지도 않고 농장에서만 있으면서 방역, 철두철미하게 방역을 지키고 있습니다.
한때 AI 유행으로 엄청 고달픈 날을 보냈다는 사장님. 새끼부터 성체까지 40여일이란 짧은 시간이지만 그 이후로 하루하루 애지중지하며 더욱 정성껏 보살피고 있다고 합니다.
경기도를 포함해서 전국의 저희 오리 농가는 아주 건강하게 오리를 생산하고 있고요. 또 회사는 아주 첨단 시설로 장비가 구축되어서 아주 건강하고 깨끗하게 도축을 하고 있습니다. 작년 말부터 올해까지 전국에 14개소 오리 농장 AI가 발병했고 그 발병 즉시 안타깝게도 살처분을 했습니다. 그래서 아주 AI가 발병된 오리고기는 식탁에 올라가지 않습니다.
맛도 좋고 영양은 말할 것도 없는 오리. 우리 농가 발전과 소비자의 건강 증진을 위해 오리가 더욱 대중화되어 우리 밥상에서 자주 만날 수 있는 날이 오길 기대합니다.
아, 올해가 가장 덥다고 하는데 오리고기 드시고 보양하시고 힘냅시다.
선생님, 오리가 왔어요. 꽥꽥.
안녕하세요.
요리의 맛과 멋을 더하는 여자. 요리를 누구보다 쉽고 재미있게 전하는 20년차 푸드 스타일리스트 이선 씨입니다. 반가워요.
오늘은 맛도 좋고 영양도 높은 오리를 가지고 맛있는 요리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오리 요리는 훈제 오리 무쌈말입니다. 고단백 저지방 훈제 오리와 아삭한 채소 그리고 상큼한 겨자 소스가 어우러지는 환상의 하모니.
식감, 영양, 맛 세 가지 모두를 잡은 완벽한 오리 요리 지금 만나보시죠.
다 익혀져 있는 거라서 훈제오리는 그냥 기름기만 살짝 제거한다고 생각하시면서
살짝 굽기만 했는데 벌써부터 군침이 도네요. 구운 훈제 오리는 건져서 주방 티슈에 올려 기름기를 제거해 주세요. 이제 아삭한 식감을 담당할 채소를 손질해 볼까요? 노란색, 빨간색 파프리카를 고르게 슬라이스 해주고요. 맛살과 깻잎도 동일하게 썰어줍니다. 상큼한 맛을 낼 양파와 황도도 한쪽씩 채를 썰어주고요. 커다란 그릇에 종류별로 가지런히 정리해주세요.
오늘 저희가 준비한 야채들은 이렇게 속재료들은 이렇게 돼 있는데요. 집에서 냉장고에 다양한 야채들 많으시잖아요. 훈제오리 무쌈 그런 야채들을 이용하셔서 만들어 드셔도 정말 맛있게 드실 수 있으세요. 들어간 소스를 한번 만들어 볼게요.
가장 중요한 맛을 내는 새콤한 겨자 소스는 레시피에 적힌 대로 넣어보고 기호에 맞게 조금씩 조절하시면 됩니다. 자, 이제 뭐가 남았죠? 무쌈말이니까 당연히 무쌈을 말아야겠죠. 쌈무를 펴서 아까 손질한 재료를 하나씩 올려줍니다. 김밥을 말듯 둥글게 둥글게 말아주면 끝! 어때요? 정말 쉽죠? 자, 이렇게 한꺼번에 말아도 되지만 월남쌈처럼 즉석에서 하나씩 말아 드셔도 된다는 점 기억하세요. 단백질과 영양 가득한 훈제오리와 건강한 채소가 만난 최고의 요리, 훈제오리 무쌈말이 하나면 온 가족 메뉴 걱정 끝! 특히 다이어트와 피부 미용에 관심 있는 분이라면 꼭 해드셔보세요.
다음은 오리를 이용해서 단호박 오리찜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오리 요리는 단호박의 달콤함이 인상적인 단호박 훈제오리입니다. 부드러운 오리고기만큼이나 소프트한 단호박이 입안에서 사르르. 하하, 모처럼 실력 발휘하고 싶은데 딱 떠오르는 게 없다고요? 그럼 손님 초대용으로도 좋은 단호박 훈제 오리찜을 강력 추천합니다.
단호박찜을 하기 위해선 단호박 안에 있는 씨를 파내고 안에다가 오리를 넣을 건데, 그런데 단호박이 너무 단단하다 보니까 요거를 전자레인지에 한 3분 정도 돌려서 약간 말랑말랑해지게끔 만드는 다음에 속을 파낼 거예요.
아자, 전자레인지에 돌리기 전 단호박은 베이킹소다를 이용해 껍질을 깨끗하게 씻어주세요. 전자레인지에 돌리는 동안 재료 손질을 해보죠. 파프리카와 양파, 대파, 청양고추 등을 성성성 썰어주고 그릇에 고추장, 고춧가루, 간장, 다진 마늘, 청주, 참기름을 넣어서 잘 섞어줍니다.
훈제오리가 너무 크면 한 입 사이즈로 조금 잘라주시는 게 좋아요.
자, 이제 불을 켜볼까요? 훈제오리를 볶다가 기름이 나오면 아까 손질한 채소들을 넣어줍니다. 냄새가 고소하게 올라오면 양념장을 넣어서 마저 볶아주세요. 냄새 좋고. 아까 전자레인지에 돌렸던 단호박 윗부분을 칼로 잘라 뚜껑을 만들어줍니다. 안에 있는 씨앗들은 모두 파내주세요. 이제 볶았던 훈제오리와 채소를 단호박 안에 넣어주세요.
너무 꽉 채우시면요 넘쳐날 수 있으니까 뚜껑이 닫힐 정도로만 이렇게 너무 위에까지 차지 않게 담아주세요. 이렇게 담아서 혹시 넘칠 수도 있으니까 이렇게 받쳐줄 수 있는 용기에다가 담아가지고 전자레인지에 7분에서 10분 정도 찔 거예요.
별도의 찜기 없이 바로 전자레인지에 돌려주니까 참 쉬운데요, 선생님? 자, 이렇게 단호박 훈제오리찜 완성! 단호박은 섬유질이 많아 소화를 돕고 장을 튼튼하게 하고 고단백 저지방 오리가 부족한 단백질을 충원해주니 이만한 건강 요리가 또 어디 있겠어요? 여기에 부드러운 단호박살과 아삭한 채소가 어우러지는 식감은 어떻게 설명할 길이 없네. 아, 그냥 직접 해드셔봐. 철저한 위생관리로 정성껏 사육한 우리 오리. 남녀노소 누구에게나 필요한 영양만 딱딱 제공하는 오리로 건강 한번 챙겨보세요.